안녕하세요.
단돈 6만 원에 팬미팅 왔어요.
보플완이 참가했던 서원님이 연말 팬미팅을 열었더라고요. 원래 다섯 번째 줄이었는데 공연 전날에 세 번째 줄 자리가 풀렸길래
못 참고 19,000원의 수수료를 껴안고 다시 예매했어요.
티켓 확인받고 벅두벅두 자리에 앉아줍니다.
근데 주만한 시야 미쳤어요. 이게 6만 원짜리의 시야라고?
근데 일본인, 중국인 개 많아서 의외예요. 제 옆에 혼마임.
이런 미친 내가 이걸 실제로 보게 되다니. 서원픽 뷰티템들도 소개해 주셨어요. Special guest로 보플2에 참가하셨던 이협님이 오셨는데
진심 엠네 카메라 부셔야 할 정도로 실물이 개개개개개 잘생겼어요. 심장이 안 뛰기 시작했어요.
샤갈! 이협님이랑 눈 마주쳤어요. 어떡해요, 어떡해요, 살려주세요. 얼어붙은 상태로 무대 보는데 턱 두 개 달린 저를 봤다고 생각하니까 무대가 눈에 들어오질 않았어요.
이협님이 가시기 전에 노래 부르셨는데 최종 기절 사건이 일어남.
무려 나를 보면서 노래를 불렀어요. 엉엉 살려주세요.
기절한 상태로 서원님 앵콜 무대도 보고 단체 사진도 찍어줬어요. 그리고 하이터치회가 있었어요.
몰랐던 사실이라 얼굴 상태 확인도 못했는데 아, 귀여워.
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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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내 심장.
하이터치 회 너 참 좋은 거였구나.
이대로 신나게 집 가서 바로 기절 때림.